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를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유에스티와 루나 사태로 공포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유에스티와 루나 사태가 암호화폐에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꼭 이해하시길 바라고 우측 상단에 관련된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눌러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미국 연준의 긴축 정책과 앞으로 이어질 유월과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그리고 오월 회의록 공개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좋은 소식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코인게코의 공동 창업자와 이더블유엠 미디어에 따르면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향후 일 년간 암호화폐 시장은 어려울 것이라는 비관론적인 전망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의 상황을 반영하듯 공포탐욕지수는 십삼으로 극도의 두려움 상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공포탐욕지수는 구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코인쉐어즈의 기관들의 보유 현황을 보면 누군가는 이억 구천팔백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안정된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뜻으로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공포의 매수에서 환희의 매도하라는 명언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고 투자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매수하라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첫째 주인 유월 이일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일정과 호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세타코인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육일 십사 시에 세타코인이 에이엠에이를 진행합니다. 에이엠에이는 세타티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에이엠에이는 Ask Me Anything의 약자로서 해석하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뜻입니다. 에이엠에이 진행은 보통 사회자가 있고 사전에 준비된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진행이 되곤 합니다. 시청자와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기도 하고 에이엠에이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첫 번째로는 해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라는 점이고, 이를 역이용해서 보통 에이엠에이의 중요한 호재성 기사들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시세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경우가 간혹 존재하기도 하고, 꼭 호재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코인에 대한 정보가 많이 공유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세타코인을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꼭 에이엠에이에 참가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카바입니다. 카바 코인이 오월 삼십일일까지 liquid staking과 이더리움 bridge, 그리고 GameFi 및 엔에프티 인센티브를 지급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카바가 오월달 mainnet에 이어서 여러가지 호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먼저 liquid staking에 대해서 살펴보면 카바는 주요 가상자산 담보대출과 stable coin 서비스를 제공하는 DeFi 플랫폼입니다. 해당 플랫폼에서 유저들은 담보 제공을 통해 stable coin인 유에스디엑스를 발행할 수가 있고 이를 staking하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iquid staking을 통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이어서 이더리움 bridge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바 이더리움 bridge 출시를 통해서 카바 네트워크와 이더리움 bridge가 활성화되어서 이더리움을 포함한 이알씨 이십 자산과 카바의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카바의 기본 자산을 이더리움과 이브이엠 아키텍처에 연결함으로써 원활한 bridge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GameFi와 엔에프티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최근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GameFi 및 엔에프티 분야의 builder에게 막대한 카바 인센티브를 제공한다고 하고 월간 활성 사용자와 거래량을 조합해서 상위 백 개 프로젝트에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게임이나 엔에프티를 개발하시는 개발자들이 있다면 이번 인센티브 이벤트에 참여하고 막대한 카바 인센티브까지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솔로제닉입니다. 솔로제닉은 오월 삼십일까지 코리움 airdrop을 위한 snapshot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코리움은 아이씨오가 없는 백 퍼센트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구축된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앱과 DeFi 공간에 광범위한 미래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airdrop 또한 코리움 생태계 거버넌스 유틸리티에 참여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솔로제닉 커뮤니티의 총 공급량의 이십 퍼센트나 되는 십억 개의 airdrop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중을 살펴보면 커뮤니티에 공급되는 물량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operation에 공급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중 커뮤니티에 공급되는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십 퍼센트는 솔로 커뮤니티를 위한 airdrop을 일 개월부터 십이 개월에 걸쳐서 매달 배포할 예정이고, 삼십 퍼센트 물량은 코리움 커뮤니티를 통해서 airdrop을 진행하고 십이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이에 걸쳐서 매달 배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남은 십 퍼센트는 코리움 코인 검증자에게 할당할 예정이고, 남은 십 퍼센트는 커뮤니티 디앱 개발자에게 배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 공급하는 물량 외에 삼십 퍼센트는 개발자와 팀 투자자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airdrop 일정을 살펴보면 현재는 스냅샷 육 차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 차부터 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지속적으로 매달 스냅샷을 진행한다고 하니 솔로제닉 보유자분들께서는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코리움 airdrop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리움의 경우 이십이 년 팔월 mainnet을 출시할 예정이며 현재 약 세 달가량 남은 상태입니다. 효율적이면서도 안전하고 빠른 transaction을 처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airdrop은 언제나 그렇듯 호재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솔로제닉 홀더분들께서는 이 일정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내용은 그래프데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프데이가 유월 이일 샌프란시스코의 팰리스 오브 파인 아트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프데이의 후원사로는 코인베이스, 니어프로토콜, 셀로, 폴리곤 그 외에도 보바 네트워크, BNB, 파일코인 등이 있습니다. 이번 그래프데이는 웹 삼 점 영과 디앱 프로토콜과 인터넷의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개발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스피커로는 그래프의 씨이오를 비롯해서 기술 책임자 등이 참여할 예정이고 더욱 많은 연사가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프 코인인 지알티에 대해서 알아보면 블록체인의 거래 검증 데이터를 통해서 인덱스와 연관 데이터를 구성하고 다양한 접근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프로토콜입니다. 블록체인계의 구글이라고도 불리고 있고 웹 삼 점 영 기술의 탈중앙화와 애플리케이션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프코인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투자사인 디지씨 그룹을 포함해서 수많은 글로벌 암호화폐 투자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폴리곤, 셀로, 바이낸스 체인을 비롯한 아홉 개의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고 현재 빗썸과 업비트를 비롯한 바이낸스, 후오비 등 세계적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백 개 이상의 거래소에 상장이 될 만큼 기술력이 좋은 코인입니다. 이번 그래프데이에서 좋은 호재 소식이 발표가 되어서 그래프코인의 시세의 상승을 이끌었으면 합니다. 유월 첫째 주인 오일까지의 일정은 스냅샷과 에이엠에이가 가장 큰 키워드로 자리잡지 않을까 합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투자의 심리가 굉장히 위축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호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기보다는 호재의 상태에 따라서 코인의 시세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정도만 관찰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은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들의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인 후에 답글로 간단하게 일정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유월 첫째 주 코인 일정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